최근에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고 저한테 말을 하는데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 그, 어, 너한테 말했다?
그러면 너한테 말해.
어, 그러면 내 거 해라 그래. <laughs>
누나 내 거 하자.
제가 제가 함정님 같은 매력이 있었으면 그랬겠지만.
아니야, 그거는 매력이 아니야. 매력이 아니고 용기야. 여자를 쟁취하는 건 용기야.
아이,
소피아, 그렇지?
<laughs> 아, 일단 지르고 봐야지.
<laughs> 어, 그래, 일단 지르고 보는 거야, 그거는. 만약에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다? 놓치면 아깝잖아. 솔직히 쪽팔, 하, 잠깐 쪽팔리는 건 잠깐이야.
야 젤리 새끼야, 그거 말한 순간 술 마시고 떡 치러 가면 된다고 말하는 게 씨발 정상이냐 이 씨- 젤리 새끼야.
그거지.
이 씨발 쫀, 이 씨발 쫀득쫀득한 새끼.
<laughs>
아, 저는 못하겠어요 솔직히.
쫀득이. 아.
음, 숙맥이기도 하고 아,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헤어졌다 그러면, 뭐지? 그러면 그 자리에 내가 낄게. <laughs>
아, 내 알을 내
어,
어, 아, 그냥 사귀자.
알을 낳아도 하면 돼요?
그러면 되지.
아, 근데 쉽게 안 나가요.
어, 뭐, 그러면 이렇게 한마디 해봐.
솔직히
나랑 속궁합 한번 보실? <laughs>
아니 그니 그러니까 솔 누나거든요. 제가 그 과가 좀 특수하다 보니까 대부분 누나인데
음. 아니, 누나 뭐 어때? 누나들이 더 좋아.
근데 솔직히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예.
매력 매력적인 근데
<laughs> 길 가다가 나무를 주우면?
그, 누나 나랑 속궁합 한번 보실?
우드드.
그래?
<laughs>
<laughs>
야 젤리야, 누나들이 잘해 씨발년아. <laughs> 씨발.
어, 그거 맞지? 젤리 맞아. 응, 젤리 말 맞아. 인정.
아, 맞아요?
인정.
이번 판은 트롤 좀 해보겠습니다.
한 살이라도 많은 게, 어, 한 살이라도 많은 게 너보다 많, 너보다 능숙해.
트롤 제가 다음 트롤 보여드릴까요? 트롤? 누가 더 누가 더 트롤 잘하나 해 봐요.
아니 뭐 그럴 수 있긴 한데.
저 이번 판 샤페론 좀.
여행자의 선물, 선택받은 자, 그 성 성산된
아, 그럼 뭐합니까? 저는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애초에.
방이가? 아니,
그렇지.
평화주의자, 주먹질만 하면 잡히러 가기.
뭐, 갈 수 있으면 우도도 가고 그러면 좋은데, 뭐, 며칠 가는데.
중앙, 중앙일까?
아니 일주일 정도 가려고 하는데요.
음,
이게 생각보다 렌트비나 그 숙소비가 있다 보니까 학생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쉽지가 않죠.
음,
돈을 버는 입장이면은 좀 그나마 괜찮은데
어 못 쏴버렸네.
열다 어딨냐?
아무래도 그 돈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내 쪽에 두 명 있었어.
음. 일단은, 일단은, 그, 내가 볼, 내가 볼
쟤네 한 명 더 있어요. 조 조심해요. 아빠가 빨리 쭉 가더라. 좁혀야 돼.
내 쪽에, 내 쪽에 두 명
때는,
응.
죽어놨어.
오케이. 너한테 가줄게.
그, 솔직히 애월 쪽으로 돌면 진짜 뭐 없거든.
적에게 남은
애월이
와, 다 하시네.
목숨이 없다.
한
근데 애월은 진짜 그
서버려.
대박이다.
자연 경관이라 해야 되나요? 그쪽 말고는 뭐가 없는 것 같긴 해요. 제 개인적으로.
근데 애, 근데 애월 쪽은 진짜 뭐 별거 없-
아. 제이님 뒤에 있어요. 아빠 어 아빠 그쪽에.
아 그래요?
어.
얘 사, 얘 샷건이냐?
못 봤어 제대로.
샷건이네.
마지막 목숨이다. 이번으로 끝이야. 일 분 남았다.
아, 나 너무 안 된다 게임이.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
와, 개 잘해 진짜.
상대편은 한 명밖에
나도 애월
저런 것 봐.
안 남았고 저쪽을
트롤리면.
애월은 애월 하면 생각나는 건 옛날에
섬멸했다.
저기 트롤이면 난 뭐야?
지디 지디 카페?
난 뭐지?
<laughs>
나 죽어야 되나?
네요.
함정님이 저 정도면은 사실 그렇게 막
곽지 뭐 그쪽에 애월 쪽 가면 카페들이 되게 많거든.
자네가 앞서고 있어. 계속 그렇게 해.
그, 그 그런 거야. 뭐지 저 뭐지 그 곽지해수욕장도 있긴 있지만 그쪽으로 가면 카페들이 많아서 뭔가 그 데이트 코스 같은 느낌?
아 제가 갈 곳은 아니네요.
어 그런 느낌이야. 애월 애월 쪽이 뭔가 데이트 코스 같은 느낌이라서.
아. 아이고 동기 사실 그 동기 형 누나들 커플이 많이 가거든요.
목숨이 네 개 남았다.
음.
가면 뭐
아, 도망쳤어요.
빠 저는 빠져줘야죠.
이거 가는 거 맞아? 개피 개피.
애월 쪽은 진짜 뭐 별, 별거 없긴 하다.
아, 이게 안 맞아.
반타 반타.
확실히 곽지밖에 뭐 생각나.
그냥
공탄 뺏겼나? 아니구나.
그러니까 함정님이 그 정도면은 진짜 볼 거 없다는 소린데.
그래 나는 웬만하면
마지막
아, 진짜 망대
제주도는
목숨이다.
족같다.
제주도는 우측이다라고 얘기하거든 항상.
앞으로 일 분.
<laughs> 제주도는 우측이다.
음.
목숨 수로는 막상막하야.
동쪽이요?
우측으로 도, 우측으로 돌아야 제, 제맛이다.
음. 아 아직까지 함정님 말 듣고 손해 본 적이 없는데.
적에게 남은 부활이 없. 끝장을 내버려.
솔직히 뭐지 내가 걸어서 제주를 일주로 한다고 생각을 하면 왼쪽으로 갈 수도 있어.
네.
마- 왜냐면 마지막에 한 방 꽉 치고 끝내는 느낌이라서
목숨이 바닥났.
가운데 한
왼쪽으로 돌면 뭔가 밋밋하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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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게 안 맞네.
앞으로 삼십 초.
이제 멋진 광경들이 보이니까
양팀 다 여분은 동났어.
나한테 붙지 마.
끝내버려.
마지막에 꽝 치고 이렇게 끝낸다는 느- 느낌이 있는데
저한테 붙지 마요. 저 혼자 죽을 거예요, 이거.
음.
일주일 그러면 여러 명이서 가면 일주일 그러면 몇 군데 못 가거든 솔직히.
그죠.
적은 한 명
그
아.
남았어.
솔직히 오른쪽으로 가야 우도도 갈 수 있고.
점프.
네.
어 어디 갔어?
십 초.
볼 곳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빠 빨리 잡아줘라.
한
싸울 사람이 자네
동
발, 한 발, 한 발.
혼자 남았다.
'동쪽이
나이스.
힘내도록.
많다.'라고 일단 인식을 하고 있어도 괜찮겠네요.
적들을 흔적도
음.
아 이번 판 못했다 너무.
없이 쓸어버렸군.
그 뭐지 오른쪽으로 가, 가게 되면
안 되네.
제이님 자꾸 자꾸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저 같이 할 수가 없어요.
처음에
아니 근데 진짜 이번 판 그 에임이 좀 그 마지막에 보셨잖아요.
라운드 시작. 내가 선두야.
처음에 김녕 그 성세기 쪽으로 갔다가
제이님 그만하세요. 좀 구질구질한.
쉬웠어요.
맞아.
예.
뭐 그쪽 주변에 오름 같은 거 올, 올- 올라와도 되고 아니면 뭐 아 맞다 비자림도 좋다.
아, 저 진짜 <unintelligible>
비자 비자림이란 숲길이 있거든.
와.
오,
거기도 좋아.
네네네.
이렇게
비자림이요?
어
내주는군.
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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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
그리고 웬만하면 오름은 가지 마.
여러 명이서 갈 것 같으면 오름은 가지 마.
우도요?
아니, 오름.
남은 부활이 없다.
오, 아.
오름이 제주에 오름이 정말 많거든.
네네네.
정말 많은데 여러 명이서 갈 것 같으면 오름은 안 가는 게 맞아.
럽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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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럽샷.
확인하겠습니다 일단.
상대편은 한 명 남았군.
중탄 중탄.
오름은 가지 마라.
나이스.
적들을 묵사발로 만들었고.
아, 너무 좋아. 아, 사프라 진짜 좋아요. 근데 쓸 때마다 느끼지만.
그 숙소는 뭘로 잡는데?
아, 역시 음원님.
숙소는 애월, 사실 애월 쪽에 그 동기 형 부모님이 펜션 하나가 있대요.
네, 똑같아.
그래서 그쪽에 잡을 것 같긴 하지만 이제 나중에 옮길지는 또 미지수죠, 사실은.
어, 뭐야, 어디 갔어?
근데 사실 가봐야 알아요. 지금 어디로 갈 수 있을지도 사실 모르겠고.
끝장을 내버려.
그렇지. 가봐야 가봐야 하는 것 맞다.
진짜 가봐.
계, 계획을 안 짜고 가는 것 같으면 가봐야 가봐야 하는 것 같아.
네, 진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차례대로 손에 넣는군. 상대편은 한 명밖에 안 남았군. 마지막 목숨이다.
그렇죠.
적이 모두 쓰러졌어. 목숨도 모두 사용해.
아, 진짜 사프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완성이다.
못하는 애들 상대로는 사프라 최고.
뭐 못한대 너무해.
적에게 죽기 전에 먼저 죽인다.
애들이 잘하는 애들은 아니었잖아요.
자넨 참 간단하게 해치우는군.
얼마나 상처했어요.
플레이어 피아 발언.
아,
기다려 기다려.
백, 제가 백사십으로 이길 수 있는 상대는 못하는 거예요. <laughs> 아,
환장한데 이 새끼.
길 가다 나무를 주우면 우드드.
뭐라고?
응?
아, 들림?
네.
어, 들림. Hi.
그러니까 그, 그 얘기를 했을 때 술 마시러 갔어야 됐다니까?
그래서
방송
아니야.
그래서 뭐 어떻게 뭐해 뭐해.
시작되었다.
좋아요.
그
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너. 너 이상
아니, 그거 그 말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돼.
아 몰라.
술만 들어가면 자연스레
아니야. 애초에
뭐 아니야, 바뀌지.
애초 뭐 씨. 애초에
애초에?
애초에 그 누나는 그날 약속이 있었어 애초에. 술 먹을 일 없어 새끼야. 씨. 알겠냐 새끼야?
아, 딴 놈이랑 술 마시러 갔네 이거.
딴 놈은 아니고 어차피 동기야.
까, 까비 크크.
동기들끼리 술 먹으러 간 거야. 커플들 사이에 있었을 거고.
어, 한서네?
자가완서 매장?
졌다.
이거 민홍, 민홍이랑 같이 하던 사람 아닌가?
맞아요.
레드필드.
아, 졌.
레드필드는 활뚝딱이 하는 씨발놈이고
그러면 나도 오랭 뚝딱 해야지.
한서는 모르겠다.
이상현상이네. 아, 여기에서
그
생존.
샤펜을 잘 써야지 자, 진짜 잘하는 사람이지.
야 근데 넌
아, 그리고 맛집도 추천할 데가 정말 많은데.
맛집이요? 아 추천해줘요 함정님.
전투에 현명하게 참가하도록.
일단은 이거 여기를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목숨은 소중하다.
음, 네.
그 뭐지, 걔 곽도원이 자주 가는 식당, 아 그 식당이 있거든.
아 그 배달 자주 한다는 그 식당인가요?
아니, 곽도원이 자주 가는 데인데 로빙화라고.
오,
그 로빙화 로빙화라고 거기 이제 수제버거 집이거든.
로빙하요?
피자도 하고.
아,
아.
목숨이 세 개 남았다.
오 여기 뜨네요.
응. 그리고 거, 아, 거, 거기 괜찮고 로빙화 정말 괜찮고.
어? 이게 안 죽네.
거부 아 거
그리고 당케 올레국수라고.
올레국수요?
당케 올레국수. 당케.
적에겐 남은 부활이 없다.
당캔이요?
당케.
끝장을 내버려.
당케. 캐 캐 캐 캐.
저 앉아있네?
마지막 목숨이다.
좌표로.
이번으로 끝이야.
네, 앉아있어요. 네.
왜? 탄, 아 탄다고? 기다려. 잠깐만.
적은 한 명 남았어.
럽샷.
일 분 남았다.
어 타도 돼. 지금.
근접, 근접 폭탄 다
적들은 부활의
탔어.
빠졌어요.
기회를 모두 썼어.
한서 죽었구나.
목숨이 바닥났다.
아 당 당케
일, 삼백.
또, 또 앉아있네.
올레국수 이거 말씀이시죠?
응응응.
음. 아 저 이런 이런 맛집 추천 괜찮아요. 저 그
거기 맛있어.
아, 저희 목숨수 뻐기면서 공 쳐도 돼요?
음 너무 좋아.
그리고 그리고 한아름 식당이라고 있거든.
진짜 얼어도.
하나로요?
한아름.
적들을 흔적도 없이 쓸어버렸군.
한아름 식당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흑돼지 파는 데인데 어 좀
네.
라운드 시작.
그 현지 현지 맛집이라 그래야 되나?
내가 선두야.
그런 느낌이라서
아 현지 맛집 오히려 좋아요.
거기도 좋아.
정육마트네요 여기는.
거기 이제 한아름 식당이라고 거기 가면 이제 좀
목숨이 세 개 남았다.
아,
옛날 식당 같단 말이야.
여기는 제가 아마 '고기를 포장해 오지 않을까.'라는 느낌도 드네요.
<laughs> 고기 포장을 할 것 같으면 그냥 식육점에서 사겠지. <laughs>
근데 유독 그 식육점이어도 그 고기가
떠요.
마지막 목숨이다.
맛있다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러면 괜찮죠. 이런 데 어 전 이런 거 원해요 사실.
음.
음.
그래 일단 외돌개도 한 한번 가보고.
왜, 외돌개요?
여기 은신이 난
음.
어디 좀 정확하게.
아니 왜 자꾸 내려쳐?
자네들한텐 이제 목숨이 없어.
외돌개.
중탄 한 명?
여기 정,
외돌개도
반대 일 층, 일 층에.
정말 괜찮으셨나 보네요.
일 분 남았다.
외돌개도 좋고.
네.
음 그리고
나이스.
적에게 남은 부활이 없다.
은신 한 명.
끝장을 내버려.
어, 내 아래. 나이스.
그리고
이게 수류탄.
중탄 드세요.
대포 대포 주상절리라고 있거든.
내가
시원하게 퍼부어줄 차례다.
대포 주상 정리요?
대포 주상절리라고 있는데 거기는 되게 신기해. 가면 대포 주상절리대라고 있는데 여기 돌 모양이
아, 십 와, 진짜 안 죽었어.
적은 한 명 남았어.
뭐야?
자네가
살짝
일
쓰러지지 않은 마지막 구호다.
육각 육각형이거든 전부 다.
싸워라. 앞으로 삼십 초.
검색했는데 좀 특이하게
아이.
양팀 다 여분은
어,
생기긴 했네요, 확실히.
끝났어.
발톱.
끝내버려.
어 이게 화, 화산이 급격하게 식으면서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러더라고.
자넨 쓰러졌다. 이번엔 놓쳤. 자네 팀이 졌다.
<sighs>
음, 여기?
여기도 괜찮아.
아, 어렵다. <laughs> 얘 너무 잘해요.
야, 니들도 탈래? 어떻게 할래?
막상막하.
격돌, 격돌 갈
어느 쪽이
우리 마취하고
건데.
살아남을?
있어. 한 판 하고 있어봐. 우리 이거 끝나고 기다릴게.
송악 송악산도 좋고 송악산은 산이 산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냐 걸어 걸어서
어,
아, 씨. 저 잡았어야
목숨이
가는 그런
되는데.
세 개 남았다.
설악산이요?
송악산.
와, 활독당에 십 극혐이네.
쟤도.
송악산 여기 거, 이제 그 여기 코스 돌면 마라도도 보이거든.
와. 오, 근데 여기 길 자체가 괜찮아 보이는데요?
어, 여기는 이렇게 살짝 평지에 이렇게 외곽선에
음. 음.
마지막 목숨이다.
절벽 따라서 이렇게 쭉 있거든.
이번으로 끝이야.
예.
목숨은 다 썼다.
그래 힘든 길도 아니고 그 큰 산이란 노-
하던 대로 싸우면 돼.
아, 중탄.
느낌보다는
아.
살, 언, 예, 진짜 산책, 산책한다는 느낌 드는 그 딱 그 거리네요.
그냥 어, 산책한다는 느낌이라서 좋아. 어,
그래도 은신이 왜 레이더도 안 뜨고.
아, 여기 괜찮다, 여기도.
그래.
일, 일단 그리고 가 뭐지 제주도 가서 날이 좋기를 빌어야 돼.
일 분 남았군.
봐요, 은신.
<laughs>
그거는 뭐, 기도를 해야죠. 날 좋아야.
어, 날이 좋 날이 좋아야 더 눈에 들어오는 것도 많고 그게 와닿는 게 많아.
아, 씨발.
그리고 웬만하면 혼자 떨어질 수 있으면 혼자 혼자 돌아.
칼질은 어떻게 안, 칼이 안 되죠.
개사기야, 백이십.
상대팀에 당했다.
저, 잠시만요.
아, 나 활독 할게요?
혼자 떨어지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근데 솔직히
적들이 선두를 잡았군. 오래는 못 갈 거야.
음.
그 커플들 다 보내고 저 혼자 돌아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나눠줘도 괜찮긴 해. 그러니까 호- 혼자 돌면 여행 여행에 혼자 여행이 정말 좋은 게 어 진짜
예, 힐링.
컷.
눈 눈으로 보는 눈으로 담는 게 더 많아.
아, 죽었네.
목숨이 세 개 남았다.
예.
누군가 얘기하고 가는 것보다 와 그냥 관광 명소
씨, 죽었다.
마지막 목숨이다.
아닌데도 가다가 되게 이쁜 곳에 서서 거기 한참 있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정말 좋고.
와, 저 일 층 사평이 너무 열받는데.
자네들한텐 이제
아 스폰킬 에바지.
아, 인정합니다.
목숨이 없어.
무슨 샤프 좀 에반데?
전 이런 여유를 원해요.
음.
말도 안 돼. 왜 스폰이 여기야?
그 혼자 아니 혼자 아니면 한 명 정도. 그 솔로라는 그 누나랑 둘이 가든가.
자네가 쓰러지지 않은 마지막 구호다. 어머,
<laughs>
아니요, 저 혼자 그럴 것 같네요.
네.
<laughs>
네. 자 자살하세요 그냥. 네.
그 누나가 저랑 걸을 리는 없고.
어르신 중이지, 그.
일대 바로.
일단은 좋은 곳은 많아 확실히.
일 분밖에 안 남았다.
확실히 좋은 건 많네요.
적의 목숨이 바닥났다.
근데 다른 전보다 진짜 백 백이십 진짜 백이십 딱이 저거 개역겨워요 저거 진짜.
무너뜨리도록. 자넨 쓰러졌어. 이번엔 놓쳤군.
아 레드필드 개극혐이네 씨발.
자네 팀이 졌어.
네가 쓰는 거 아니고. 아, 근데 레드필드 활뚝딱인데 백이십 쓰디?
예. 아 극혐이에요.
씨발.
백이십 그러니까 팔뚝 닦기 은신.
상대편의 매치 포인트로군. 소용없지.
그니까요. 활독하기 은신 진짜 개 극혐.
계속 싸워.
아.
어머니, 어머니 돌아가셨을 수도 있어. 조용히 살고 싶은갑지. 그럴 수 있어.
아.
다음에 만나면 패면 돼.
아싸.
목숨이 세 개 남았다.
똑딱이 해 봤자 사페로 세 대 뒤지지.
내가 한 번은 제, 제주도 가서 이제 우리 사촌 동생을 에스코 뭐지 했단 말이야.
예.
그땐 너무 힘들었어.
아 아.
<laughs>
이게 얼어요?
그 함정이 왜 힘든 줄 알아요?
적의 목숨이 바닥났다.
아는 곳이 많으니까 힘든 거예요.
무너뜨리도록.
이게 바 반박.
그때는 아니 아니 그때는 내가 아는 곳이 가는 게 아니고 가자는 대로 갔거든.
마지막 목숨이다.
그 사촌 나는 엔간한 데는 다
아, 그 사촌, 사촌 동생이요?
들어가자.
돌아봤으니까
숨도 뻐겨요 저희.
그냥 운전기사로 따라갔었지.
아, 근데 함정님이 추천해 주신 길 자체가 너무 괜찮은 것들이
진짜.
일 분 남았다.
많은데 추천해 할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나이스.
만한 것들이.
썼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싸워도 돼요.
저쪽은 한 명뿐이군.
응, 좋아.
일단 오늘, 오늘 함정님한테 들었던 거는 다 적어놨습니다.
야, 좀.
어 씨.
백업 해줘요. 백업 해주셔야 돼요. 나이스.
아.
적들을 묵사발로 만들었군.
아 진짜 개역겹다. 씨발 진짜. 아 팔 삭제 좀.
야, 몇 대 몇이냐?
적의 매치 포인트군.
삼 대 이.
이런 <unintelligible> 아.
아무렇지도 않다는 걸 보여줘.
아, 근데 맵만 이거 아니었으면 내가 귀찮아 뭐 어떻게 해볼 텐데.
음.
레드필드, 레드필드.
아 씨 잘못
밀렸다.
맵도 거저는 거, 거저는 거고요.
뭔데?
이상해서.
근데 이상한 상황 안 했어도 진짜 할만했는데.
마지막 목숨이다. 이번으로 끝이.
이상해상은 유탄 쓰기 못한 맵은 맞아?
아 어?
자, 단톡에다가
자, 걸리면 이상하게 들어가지고.
혹시 함정님 그 오늘 말한 거 외에 정말 괜찮았던 거 있으면 저한테 갠톡 한 번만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목숨이 바닥났다.
아, 사포 족같네, 씨바 새끼.
좋지.
와, 이게 안 얼었다고?
이제 모두 자네한테 달렸다.
진짜 씨, 헌터 십사 개.
쳐부숴버려.
일단
일단은 생, 생각나는 대로 내가 줄 텐데
네네네.
일 분밖에 안 남았다.
지금은 일단은 생각나는 곳이 아 자꾸 왜 카페가 생각나지? <laughs>
어, 카페,
이게 안, 이게 안 했네.
자넨 쓰러졌다.
카페에서 어떤 여자 술 마시 그 커피 한 잔 하신 겁니까 대체?
동료들이 쓰러져. 목숨도 다 써버려.
아, 진짜 개역겹다.
아, 아리따운 여성 두 분이랑 마셨지.
적이 이겨.
이 새끼들 무력 안 나오는 거 존나 꼴받네.